안녕하세요. <laughs> 저는 중3 여학생입니다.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있었던 일을 얘기해 보겠습니다. 어느 날 학교에 치과 의사분들이 오셔서 치아 상태를 봐주셨습니다. 커다란 강의실에 학년별 그리고 반별로 시간을 맞추어 치료를 받으러 갔는데 저 다음으로 들어오는 아이들이 저학년 동생들이었어요. 치료를 마치고 제가 막 나가려는데 뒤에서 툭탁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
아이고, 이가 세 개나 썩었네.
네.
주민등록번호 불러봐.
네, 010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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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민등록번호 말하라고.
네, 010.
아니, 너 몇 학년 몇 반이니?
2학년 4반.
그래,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는?
010.
주민등록번호 말이야, 주민번호. 여기 아저씨가 너 치아 상태 기록하면서 주민번호를 찾아서 써야 돼. 그러니까 주민번호 말하라고.
그러니까 010.
아니, 그러니까 전화번호 말고 주민번호. 너 주민번호 몰라?
저 주민번호인데요. 01.
아니, 주민번호!
010 80.
2001년생이니까 주민등록번호가 01로 시작되는데 선생님은 애가 어려서 질문을 이해 못하는 줄 아시더라고요. 저도 웃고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웃고 치료하시던 선생님은 깜짝 놀라서 2000년대생이 벌써 학교에 다니냐며 웃으셨습니다. 다들 공포에 떨고 있던 그날의 풍경이 덕분에 조금은 밝아졌던 것 같아요. 지금 그 의사 선생님은 어디서 진료를 보고 계실까요?
고생했네.
아니, 구연동화야.
힘드네요. 고생했네.
아, 진짜 힘드네요.
아, 그러게요. 어디서 진료를 보고 계실까요? <laughs>
넌 정회사 바뀌고 싶은 너의 바뀌고 싶은 너의 선글라스.